아, 얘들아, 드디어 우리 수학여행 왔어.
맞아, 그래, 예.
예, 우리 얼마나 이걸 손꼽아 기다렸는지.
예. 아, 진짜.
와,
와, 야, 이 배, 와.
와, 야, 배가.
한번 올라가 봐야지.
그지, 알았지?
오, 나 쓰러질 뻔했어.
야, 도대체 올라가 볼래?
<laughs> 어, 선장이 왜 안전매트 매라고 안 하지? 와, 자유인가 봐.
그러니까, 야, 우리 놀고 있자. 야, 이거 휴게실이다.
햄.
야, 도대체 어떻게 올라갈까?
안전벨트 마세요.
네.
네, 야, 야, 여기 고객실 있어. 여기 있자. 여기서 안전매트 있대.
그래. 그래, <laughs> 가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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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선장님 이름표가 위에 보이는 것 같아. 안 보이네?
아, 아, 제가 기회해주겠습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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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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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왜, 왜요?
일단 안전벨트 매시고 가만히 있으세요.
Oh my god, oh my god.
안전매트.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매, 매, 딱딱딱딱딱.
끼끼끼. 야, 무슨 일이야? 왜 배가 흔들려?
오버, 안 돼!
뜨끄덕. 야, 야, 이렇게, 이렇게 뜨끄덕, 뜨끄덕, 뜨끄덕.
왜 배가 흔들려?
와!
으아!
와! 와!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이야? 아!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이 나쁜 선장. 선장!
뭐 하는 거야, 미친!
선장 나와!
뭐 하는 거야, 미친.
선장 나와! 아!
뭐 하는 거야?
<laughs> 선장이 미쳤어!
얘들아, 어떻게 구명,
탈출 성공.
나쁜 놈.
얘들아, 구명조끼가 없어!
나쁜 놈, 씨.
와!
얘들아, 선장이 우리,
야, 수영 잘하는 애들 뛰어내리자!
탈출 성공. 탈출 성공.
안 돼, 뛰어내리면 안 돼, 우리는!
안 돼! 어, 제일 안전한 곳.
선생님 말을 들어야 돼.
제일 안전한 곳.
아, 야, 어떡하냐?
탈출 성공.
야, 어떡해?
제일 안전한 곳.
야, 선장 찾아!
제일 안전한 곳.
너도 제일 안전한 곳!
<laughs>
제일 안전한 건 어디야?
제일 안전한
제일 안전한 곳.
잠시만, 이거 선장의 이름표가 보이는데?
야, 선장이 우리 버리고 뛰었어!
아, 나쁜 놈. 나쁜 놈. 이런 나쁜 선장. 어, 선장 저기 있다. 어. 야.
있는데?
야, 잠시만.
바보?
야, 야, 잠시만.
여기 밑에 있는데? 바보 아니야? 바보 아니야? 저기 밑에 있는데?
살려주세요!
꺼주세요!
선장. 야, 선, 야, 선장이 지금 도와달래.
선장.
와, 버리고 뛰었어.
허이, 허이.
안 되겠어.
버리고 뛰었어.
얘들아, 우리 오늘 막판을 짓자.
어?
내가 운전한다.
그래, 네가 운전해.
오케이. 야, 운전.
살려주세요!
따다다다다다다.
음.
아! 에이, 좀. 유나, 니가 운전해? 따라따라따따따따. 재우다. 재우야.
나는 테러범이었다. 미안해, 얘들아.
이런.
세월호는 원래 침사했지만 사실 나 때문에 모든 게 세월호가 날아갔다.
테러범 잡아라! 아저씨야.
바로 이 대폭발 장치! <laughs> 바이바이!
아저씨야. 이 자식아, 어디? 아, 진짜.
난 튄다.
안 돼!
난 튄다.
하지만, 하지만 한 명은 안 죽었다네.
대폭발 장치. 어? 뭐지?
그대로인데?
살아있도다. 분명히 살아있어.
어, 야, 탈출실이야! 얘들아, 여기로 탈출하면 돼!
난, 난, 난 살았어.
어딨어, 유나?
나쁜 선장 저기 있군. 내가 죽여주겠다.
<laughs> 야!
어, 선장이 붙었어! 윤호 화이팅!
정기현 파이팅!
니 원래 뒷골목에서 애들 잘 팼잖아.
<laughs> 그러니까 수영 중.
따소디다, 따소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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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
아저씨 임마! 아저씨 개자식아 십팔로마 십팔로마.
욕 쓰면 안 돼! 선장아.
맞아, 이 나쁜 놈아.
야, 나도 있어. 야, 티엔티 나도 있어.
역시
내가
튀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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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너무나 무서웠어요.
선장 잡자. 야, 선장! 어딜 튀어!
나는 무서워 튀었어.
야, 이 사, 상자 뭐야 이거? 아!
까하하하하 또 엔드.
뭐, 너 왜 사랑 있냐? 밥.
이로써 끝났다고 한다.
야, 난 부자가 됐다.
이로써 티피를 한다.
뭐냐 그거?
야, 어디냐? 야, 너 어딨어?
나 부자 됐다.
야, 어딨어, 니네?
야, 황금사과의 레전드.
야, 너 어딨어?
마시고만.
어딨어? 저기 있다.
야, 나 황금사과 레전드다. 야, 여기 이 부대에 맛있는 게 많아.
야, 선장놈! 선장 잡아라!
요거, 요거.
유시진!
선장! 바로 이 사진!
내가 간다.
대유시진! 튀어라 튀어라 튀어라.
야, 대위 잡아라! 부동산 잡아라!
나 회복 키트도 가져갈게, 얘들아.
부동산 잡아!
내가 간다.
난 템파밍 하고 싶어요. 역시 도망 잘 치는데, 니.
늑대기다.
아하하! 알려주세요. 먹고 니도 먹고. 라우.
난 뼈다귀 가져간다. 야!
야, 종아리대. 야, 종아리대.
아, 이거 물에 있으면 생기네.
야, 개자식아.
야, 선장! 야, 선장 새끼! 야, 죽이러 가.
야, 선장!
뭐야, 이 개자식아. 아무도 없는 무기, 무기빨도 없는데.
야, 나, 야, 나, 나 종아리다.
우리 빨?
너 저거 종아리대. 야, 야, 나, 야, 나, 나 막 때리다.
야, 난 뼈다귀다. 뼈다귀야.
종아리 좋아.
나
선장.
야, 저기 템파밍! 야, 템파밍이야, 이거! 전쟁해도 돼.
우와! 이 자식!
왜?
이 자식! 잡는다! 야! 우리 버리고 튀어! 어, 때리대.
젠장, 빈상자였어.
응? 잡아라. 야!
야, 선장을 죽이러 가라.
야, 선장 배로 뛰겠다! 얘들아, 배로 보여! 와다다다!
야, 이, 이 종아리를 완전 세게 때려주겠어.
야, 배로 와!
황금사과 처먹고 갈게.
오케이!
저기 있다.
나 보여?
야! 선장!
지금 S라는 놈이 뛰고 있어.
내가 이렇게 스스로 물러갈 것 같아!
야, 지금 S.
나 강만우야!
야, 너 어디 데서 왔더라?
여기 어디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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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야, 또 뚫었다. 야, 어떤 애들 기반함 있는 애들 좀 막아봐.
아, 맞다. 거기 아침에 템파밍에서 그 기반함 안 가져왔다. 야, 선장 새끼! 도망가고 있어. 야, 빨리 올라타!
야, 아!
내가 죽인다. 내가 죽인다.
야, 정열!
넌. 넌 내가 죽인다. 넌 내가 죽인다. 넌 내가 죽인다.
아이, 개자식아.
넌 내가 죽인다. 넌 내가 죽인다.
안 돼!
넌 내가 죽인다. 넌 내가 죽인다.
야! 나 강마도라고, 개자식들아.
내가 죽인다.
넌 내가 죽인다.
내가 내가 죽인다.
야, 너 내가 죽인다. 야, 야, 그, 어쩌다가 학생들이 살인마가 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빨리, 빨리 가. 바로 이 사건은 모두 이 차재호라는 학생에서.
나고야 살인사건.
테러범이라는 갑작, 갑작스러운 고백이 이렇게 되어버렸습니다. 신정놈이.
야, 선장 새끼! 니 죽여버릴 거야, 니.
야, 잠시만. 야, 잠시만.
어, 야, 선장이 은신술을 썼어.
야, 잠시만. 저 태극기 뭐야?
저 태극기에서 템파밍하고 와.
아, 오케이. 템 다 먹었을 것 같지만.
야, 이 새끼야!
오, 태극기 대박이. 아, 몰라, 잡아.
야, 나한테 빨리 오라고!
하고 있어.
간다. 태풍 안 한다.
네 낚싯대를 다 걸어볼 거다.
낚시도 못하는 선장이 어디를 감히.
야, 나 황금사과 쪽쪽 빨고 간다, 나.
수조업 있잖아. <laughs> 조항 걸려 수조업 할 수 있을 텐데.
그러니까.
씨앗으로 때린다.
나 수중호흡 못해!
<laughs> 아, 진짜? <laughs> 이제 아, 작업대 있어야 됩니다.
야, 이 새끼야!
아! 씨앗 살인마다 죽여버리겠어.
야! 죽여버리겠어!
야, 이 자식아, 어디에 튀어? 야! 군대에서 대위라면 다해? 야!
맞아. 나 한순간이라도 맞춘, 나 한순간이라도 멈춘다, 죽는다.
<laughs>
우와, 개자식아, 씨.
이거 봐! 봐봐!
야! 때려, 때려, 때려.
아니야, 아니야.
때려야지.
오케이. 야, 때려줄게. 앞으로 가!
야! 에!
야, 때려줘.
야!
앞으로 가! 안 가져. 야. 저기요. 앞으로 가!
왜 네가 때려줘!
야, 야,
나 때려줘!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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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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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때려줘!
야, 앞으로. 때릴 거야.
야, 나 뭐
이런 거를 폭파시키겠어.
야, 선장 잡아라. 야, 난 선장 잡는다.
엄마.
선장나 뭐해? 야, 어딜 튀어? 어딜 튀어? 야, 야, 어딜 튀어? 야, 그 선장은 저리 가야.
저 새끼 뭔지 뭘 보노 이 얍삽한 놈아 개자. 아빠?
어쩌라고?
엄마?
야, 얘들아, 여기 선장놈 있다. 여기 있다 배요. 여기.
얘들아 기다려. 내가 너희들의 재- 재산날을 보여줄게.
야, 너 미쳤지? 야, 나, 야, 너 어딜 또 떠올려 때리려고?
내가 대폭발 투를 보여주마. 야 너희들 내가 대폭발 투를 보여주마.
뒤져. 싸움도 못하는, 싸움 못하는 아저씨가 어딜 감히?
꼭 때려라.
내가 대, 대폭발 투를 보여주마. 이 배는 아예 폭발될 것이다.
안 돼, 내 고양이 배!
야, 선장, 야, 이렇게 하려나? 오늘 또 때린다. 오늘 템 없어, 이 녀석아.
이거는 대폭발이 한 개 더 있다.
야, 템 없어? 야, 템 없다고. 야, 안 때려지지?
이건 대폭발이 한 개 더 있다.
때려, 때려봐. 야,
얘들아 안녕. 나 갈게.
잘 있어, 이놈아.
뭐야?
야, 나 살아있는데? 야, 나 살아있어!
하하하하하. 얘들아 잘 가. 안 돼.
<laughs> 안 돼, 재호야!
내가 내가 제우의 목숨을 걸고
재호야!
내가 다이아검으로 쟤 죽여버릴 거야.
재호야!
이건 제 마지막이야.
내가 철검으로 쟤 죽여버릴 거야.
선장님, 야, 근데 선장님 배에 있는데?
야, 네가 걔, 쟤 죽이고 있어. 야, 내가 철검만 막 가, 갈게.
오케이.
난 다시 환생하였다.
환생했다!
난 야생화로 비를 맨날 맞으며 순간 돌아다니는 어느 날 저 배를 발견했다.
재호가! 야, 선장! 선장이 내 친구를 죽였어. 야! 야, 나쁜 놈! 내, 내 친구를 죽여!
난 모든 것이 기억이 안 나. 그냥 이 배가 탈 뿐이야.
내 친구 돌려! 내 친구 돌려놔! 내 친구 돌려놔! 내 친구 돌려놓으란 말이야! 어딜 또 때리냐고! 야! 울타리를 설치해!
개자식, 올라와서 작작 때려, 개자식아, 씨.
이 자식아! 어쩌라고! 너는 나 못 때리잖아!
아빠.
어딜 또 튀어! 선장이 또라이가 됐다. <laughs> 선장이 또라이가 됐다.
어, 개새끼야, 꺼져.
어딜 뛰어!
내가 간다.
야, 쌈박질이야, 야. 야, 어디서 아저씨가 젊은 애한테 떠들고 있어.
꺼져, 개자식아.
까불지 마! 어른이라고 봐주는 거 없어. 사회가 이렇게 냉정해, 이 자식아. 어딜 튀어!
야, 새끼야, 일로 와.
올라오지 마, 이 새끼가!
야, 일로 와.
야!
야, 마, 나, 나 풀셋, 풀, 풀칼이야. 나, 나, 나 철갑옷, 나 철갑옷 풀셋이야.
야, 그만해봐.
나 죽여버릴 거야. 내가 저 선장 아예 내가 찢어버릴 거야, 내가.
그만해.
야, 어디냐, 선장?
야, 어디 가?
일로 와. 내가 죽여버릴 거야.
그래, 야. 환생아, 어딜 올라와!
야, 내가 죽여버리겠다.
얘들아,
친구 죽였네, 야.
아빠.
어디냐, 쟤?
음. 음.
야,
음.
죽여버리겠다.
살려줘.
죽여버리겠다.
그래!
죽였다. 내가 저 선장을 죽였다.
이겼어! 죽이는 실망했다.
하하.
나도 환생 있다.
어, 재우야! 재우야!
나, 난 환생 있어.
재우야! 누나 재우가 있어! 살아있어! 가야 돼!
지우야 뭐하니?
누나 재우가
얘들아, 이 배는 없어져야 돼.
마지막
얘들아, 잘 가.
세월호!
누나 가야 돼! 안 돼!
그래서 한 친구는 그 친구를
어, 그 친구를 죽였다고.
그 친구를 죽이고
어.
선장 새끼를
그리고 한 친구는
한 친구는 다 죽인 다음에 살인, 살인마가 되었다.
팔, 팔로인을
그리고 그 친구는 어, 선장이 되었다.
야, 내가, 내가 화재한 데서 유령버스 발견했다.
네, 여러분, 네, 이게 바로 저희가 발견한 세월호입니다.
네, 한 친구는 사라졌습니다.
한 친구는 살인마, 한 친구는 살아남, 한 친구는 킬러.
하하, 나 선장이다!
선장 새끼는 한 친구에 의해 몸을 가서 가난했습니다.
내가 발견했다.
야, 근데 얘들아, 저거 뭐야?
유령이
어머머머머머, 누구였다?
일로와, 자자! 일로와, 나 자자!
얘들아,
야, 자자!